통장 잔고 0원, 근데 돈은 당장 필요하다면 고정 댓글 바로 확인해보세요. 가장 쉽고 안전한 빠른 현금 티켓입니다.
취업 준비, 학자금 대출 상환, 월세와 생활비까지 청년들이 감당해야 할 부담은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청년 대출이라는 상품을 찾아보지만 현실은 광고에서 본 것처럼 간단하지 않습니다. 첫째, 소득 조건이 문제입니다. 청년층의 경우 정규직으로 오래 근무하지 않았다면 재직기간과 소득 요건이 맞지 않아 대출이 거절되기 쉽습니다. 둘째, 신용점수의 벽입니다. 사회초년생은 거래 이력이 부족해 점수가 낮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승인 자체가 힘들거나 승인이 나더라도 한도가 턱없이 적습니다. 셋째, 승인 대기 시간입니다. 광고에서는 즉시 가능을 내세우지만 서류 확인과 심사 때문에 하루 길게는 며칠씩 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자 부담입니다. 소액이라도 연 10% 이상의 금리가 붙는 경우가 많아 장기적으로 큰 부담이 됩니다. 그렇다면 대출이 막히거나 조건이 맞지 않을 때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그 대안이 바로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휴대폰 요금에 포함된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판매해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대출이 아니므로 신용조회가 없어 점수 하락 걱정이 없고 상환 압박이 없어 빚 부담에서 자유롭고 소득재직 증명이 필요 없어 청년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직자, 프리랜서, 주부, 대학생까지 누구나 평균 10분 안에 현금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안전한 업체 선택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빠른 현금 티켓은 숨겨진 비용이 없는 투명한 수수료, 법적으로 문제없는 안전한 절차, 그리고 처음 이용하는 분도 안심할 수 있는 실시간 10일 상담 지원을 제공합니다. 또한 24시간 운영되므로 주말 심야 공휴일에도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년 대출이 막히더라도 방법은 있습니다. 조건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빠른 현금 티켓과 함께 더 현실적인 해결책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의 불안, 오늘 끝낼 수 있습니다.